안녕하세요. 공문 읽어주는 남자 100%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2026 경기교육 주요 업무계획 정책 4 학교 중심의 공교육 확대를 지원하는 행정의 두 번째 추진 과제죠. 안전한 학교 지원의 마지막 추진 내용인 미래교육 공간 최적화 부분을 선생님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부분을 함께 읽고 나면 경기교육 주요 업무 계획의 모든 꼭지를 함께 살펴본 것이 됩니다. 정책 추진 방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소관 부서는 학교 설립과, 학교 공간 조성과, 융합교육과, 재무관리과 이렇게 4개의 부서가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학교 설립과 먼저 살펴보면 추진 목적은 과밀학급, 과대학교 해소를 통한 학생 맞춤형 교육과정 운영 첫 번째입니다. 학급 편성과 연계한 실질적 과밀학급 해소 대책 마련하겠다. 그래서 작년에도 사실 좀 비슷하긴 했었는데 3년 이상 장기적인 과밀이 예상되는 경우에는 학교 증축이나 증축이 좀 어려운 경우에는 모듈형 교실을 제공하는 걸로, 또 3년 이내에 단기 과밀인 경우에는 이제 모듈형 교실을 제공하거나 학교 내에 활용 가능한 공간을 학급 교실로 활용할 수 있게끔 지원하는 내용이 아마 골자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2캠퍼스, 소규모 학교 등 다양한 형태의 학교 설립을 추진한다. 경기도교육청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과밀학급이 문제가 되는 지역도 있지만 학생 수가 너무 줄어서 학교 자체를 폐교해야 될 위기에 처한 곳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지역이나 학교의 상황, 특수성 등을 좀 고려해서 다양한 학교의 학교 설립 혹은 통합 이런 것들을 좀 고려할 시기라는 거죠. 그다음 학력 인구 감소 및 미래 교육 환경 변화에 대응한다. 지역별 학교별 여건을 고려한 지역 중심 적정 규모 학교 육성, 통합 학교라든지 아니면 학교에 대한 폐교 부분에 대한 내용이 좀 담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학교가 사라지게 되면 그 마을이 소멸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면 일교, 일읍 일교 이 정도 정책들은 교육부나 경기도교육청에서도 고수를 하고 있기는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 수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는 경우에 사실 마땅한 대응이 없는 것이 현실이기도 하죠. 또 지자체와 협력하여 인구 소멸 지역 학교 복합타운을 건설한다.
학생 수가 계속 줄고 있는 곳에 이 학교와 학교 교육활동을 제공하면서도 일과가 끝나고 나서는 지역에 이 다양한 커뮤니티 센터로서 또 다른 평생학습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학교와 그런 교육시설을 복합화하는 부분인데, 이것도 꽤 오래된 사업입니다. 혁신교육지구 사업이 나오고 나서 지자체와 교육협력을 토대로 이런 학교 복합시설과 관련된 정책들이 계획돼서 운영되고 있고, 화성 같은 경우에도 이음터 이런 것들이 있고, 성남에도 이런 학교 복합 시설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운동장 같은 경우에도 교육과정 운영 시간에는 학교 체육 활동과 관련된 부분에서 활용을 하다가 일과가 끝나면 인근 지역의 주민들에게 개방해서 활용될 수 있도록 하는 체제들도 많이 마련되어 있죠. 그런데 이제는 사실 이제 그 학교 복합 시설만으로 이 정주 의식을 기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범정부 차원에서 균형 발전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들도 이 도시가 없어질 위기에 처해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한 것들에 대한 범부처 협의 그리고 국가 단위의 균형적인 발전이 더욱더 의미가 있어지는 시기가 도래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학교 설립과 경기 미래형 하이브리드 신축학교 설계 모델을 구축한다. 그래서 이제 이 학생 수가 급격하게 변동이 되다 보니까 학급수 변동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미래형 학교 신축 설계 모델을 구축한다. 그게 이제 경기 미래형 하이브리드 신축학교 설계 모델인데, 이게 이제 학교의 핵심 시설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하고 나머지 이 추가적인 부분은 모듈형으로 제작을 해서 나중에 학생 수나 학급 수가 감축이 되었을 때 해당 모듈을 떠서 다른 교육적인 활동으로 재활용하거나 지역에 재활용할 수 있는 형태로 학교를 설계하고 건축하고 운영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학교 공간 조성과에서는 사업 내실화를 통한 미래형 학교 환경 구축, 학교 복합시설 활성화를 통한 교육 돌봄, 환경 구축 및 지역 정주 여건 개선, 학교 맞춤형 현장 지원으로 사업 추진의 안정성을 도모한다. 그래서 26년 사업 대상교 컨설팅 및 연수를 통한 학교 현장 지원과 우수사례 발굴 및 공유를 통한 미래형 학교 환경을 좀 구축을 한다.
여기에서 얘기하고 있는 사업 대상교 같은 경우에는 학교 복합시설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또 그거 아니라면 학교 공간 재구조화 등 학교 공간에 있어서 어떤 변혁적인 사업이 공모가 이제 선정이 된 학교를 대상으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또 학교 복합시설 공모사업 행재정적 지원 강화 및 실무협의회 대상별 맞춤형 연수, 경기형 학교 복합시설 모델 제안 등을 통한 사업 활성화 부분들도 이제 추진 방향이고요. 임대형 민자사업 BTL이라고 하죠. 학교 운영관리 실태 파악을 통한 운영관리 수준을 향상한다. 이 부분은 우리 선생님들께서 뭐 자세하게는 모르셔도 될 것 같기 때문에 간단하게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또 쉼, 나눔이 있는 학교 공간 조성을 위한 공간 그림 사업. 그래서 유휴 공간을 좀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 또 이 부분과 연계한 게 또 학교 갤러리죠. 지역 예술 자원을 활용한 학교 단위의 유휴 공간을 활용해서 예술 공감터나 전시실 등을 운영하는 게 학교 갤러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융합교육과에서 담당을 하고 있고, 또 재무관리과에서는 학교 시설 개방 활성화, 이게 지자체에서는 이제 지속적으로 학교 공간 개방과 관련된 내용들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설 명절에서도 경기도교육청에서는 이 많은 학교의 운동장을 지역에서 주차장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개방하는 내용이 이제 보도자료로 나와 있는데, 그것 이외에도 학교에 다양한 시설들이 있습니다. 체육관이 될 수도 있고 운동장이 될 수도 있죠. 또 교육활동을 제공하기 위한 강당이 될 수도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개방을 활성화해달라라는 요청이 계속 있었고, 경기도교육청 차원에서도 이에 응답을 해서 학교 평가 지표에도 학교 시설 개방과 관련된 이 평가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보시면 학교와 지역사회 상생정책 실현을 위한 학교관리 부담 최소화 및 지역주민 이용 만족도 향상을 위한 학교 시설 개방을 좀 활성화한다. 물론 이 학교 시설을 개방하는 데 있어서 안전이 좀 담보가 되어야 되겠죠. 이 개방된 시설을 이용하다가 이용객이 부상을 당하거나 안전사고가 발생했을 때 이 사고는 누가 책임을 질 것인가에 대한 명확한 이 지침이나 제도적인 보완이 좀 있어야 될 것 같고, 개방된 시설에 대한 관리를 위한 무인경비 시스템 또는 인력에 대한 충원 등에 대한 부분들도 결정이 되어야 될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학교와 이 개방을 요구하는 지자체, 그리고 실제로 이용하는 이용 대상들 간의 적절한 협의체를 토대로 소통과 협력에 기반해서 이러한 계획들이 수립되고 운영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올해 추진하는 내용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학교 공간의 적정화 추진입니다. 과밀학급 해소를 위한 종합대책을 마련한다. 학급 편성 결과 연계해서 과밀학급 배치시설 확보 추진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년 이내 단기라면 학교가 이미 가지고 있는 실을 전환하거나 modular 교실을 설치하는 걸 검토하고요. 3년 이상 장기 과밀인 경우에는 증축 여부를 우선 검토하되, 이 증축이 안 될 수도 있겠죠. 부지가 없거나 해당 학교에 한 층을 더 만들거나 이런 것들이 어려울 경우에는 modular 교실을 설치하는 방향으로, 또 공동 일방 통합구역 및 공동 일방 중학구군을 좀 운영한다. 이 내용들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전학을 갈 때는 이 주소를 이전해야만 갈 수 있는데, 이 대규모 학교에서 소규모 학교로의 전학은 이 과밀학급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주소 이전 없이도 이렇게 공동학군으로 만들어서 이 대규모 학교라는 A의 배정을 받았지만 B 학교로 전학을 갈 수 있게끔 허용을 하는 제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 지역 여건을 고려한 적정 규모 학교 육성을 좀 추진한다. 그래서 경기형 적정 규모 학교 최적화 모형 OC, 그래서 이제 통합형, 거점형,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5개로 좀 만들어져 있는데, 이 5개의 모형에 맞춰서 유형별 우수 사례를 발굴하고 홍보를 통해서 지역 특성을 반영한 육성 추진을 좀 확대해 나간다. 일기 신도심, 원도심, 도농복합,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별 최적화 모형 적용을 좀 확대하겠다라고 보입니다. 그렇지만 근본적으로는 지역균형 발전을 토대로 이제 도시가 소멸하거나 마을이 없어지는 일들을 좀 막고 모든 국토가 모두 활용되면서 모든 지역에 적절한 시민과 학생들이 거주하면서 상생할 수 있는 체제를 국가 차원에서 좀 지원하는 것이 우선적으로는 좀 중요하겠죠. 또 적정 규모 학교 육성에 대한 행재정 지원을 좀 강화한다. 교육지원청 컨설팅을 통한 육성 대상교 발굴 및 추진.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적정 규모 학교 육성에 대해서는 뭐냐면, 폐교가 되거나 통합될 학교에 대해서 미리 사전에 예고를 하고 폐교나 통합이 되기 직전까지 재정적인 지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학교들을 발굴하고 수요자 요구를 반영한 재정 지원, 토론회 지원으로 정책 이해도를 제고한다. 또 지자체와 협력하여 인구 소멸 지역 학교 복합타운을 건설하는데 사업 대상 발굴 등을 위한 유관기관 협력 확대 추진이 필요하다. 근데 중요한 건 어떻게 보면은 정주할 수 있는 여건의 마련이 중요한 거죠. 그러려면 사실은 이 취업과 관련된 일자리 창출이 우선이 되어야 되거든요. 일자리가 있어야 가족 단위가 이사를 오고 거기를 거주지로 중심 삼아서 아이도 낳고 키우면서 학생 수가 이제 유지가 되는 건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올해만 하더라도 어떤 학교에 한 명의 신입생이 이제 들어왔다라는 것들이 또 이슈가 되기도 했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한 개선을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에 대해서는 국가 차원에서 좀 고민을 해야 되겠다. 또 농촌 유학타운 등 지자체 연계 가능한 사업 검토 및 협의. 그러니까 이게 도심에 있는 학생들이 이쪽으로 전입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거죠. 또 사업 추진, 필요, 기반 시설, 조직, 재정 등 구체적인 제방 여건 검토 및 협의를 한다. 자, 학교 설립과를 보면 과밀학급 해소를 통한 학생 맞춤형 교육을 강화한다. 과밀학급 학교 감소 비율. 지역별 학교별 특성에 맞는 적정 규모 학교 육성 추진을 위한 컨설팅을 강화한다. 기본계획 수립, OC 모형 적용 방안, 우수사례 안내 등과 관련한 교육지원청 컨설팅에 대한 만족도, 이런 것들을 평가 지표로 학교 설립과에서는 잡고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과밀학급도 문제지만 적정 규모 학교 육성을 위한 소규모 학교들도 굉장히 좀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다. 과밀학급은 이 너무나 많은 아이들이 한 교실에 몰려 있다 보니까 맞춤형 교육 제공이 어려운 부분들도 있고 교육적 효과가 반감될 수밖에 없겠죠. 서비스의 질이 좀 낮아지는 거죠. 또 소규모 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통합하고 폐교하고 이런 것들이 경제적 논리로만 이루어지다 보니까 그 마을의 존폐, 또 도시의 존폐 이런 것들과도 또 연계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좀 어려운 부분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경기 미래형 하이브리드 신축학교 설계 모델 구축입니다. 표준 설계 가이드라인 및 과업 지침을 좀 완성을 하고 시범학교를 기획해서 설계 공모를 추진합니다. 또 정책 모델 확산 및 협업체계 운영 강화. 실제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핵심 시설, 그리고 모듈형 구조의 유닛 모델의 결합 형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에 대한 설계가 거의 먼저 완성이 되었고 시범 사업으로 운영이 될 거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토대로 정책 지속 가능성 확보 및 공간 자산 활용 전략을 수집한다. 그래서 설계하고 운영하고, 이 유닛 모델 같은 경우는 필요가 없어졌을 경우에 재활용까지 고려한 순환형 학교 공간을 좀 구축한다. 특히 여기 모듈형 유닛 같은 경우에는 지역 커뮤니티, 소공연장이나 생태체험장 등 모델 적용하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평가 과제를 보면 경기 미래형 하이브리드 신축학교 설계 모델 구축 부분에서는 하이브리드 신축학교 설계 모델의 내실화 및 현장 적용성을 강화하고, 시범학교 추진을 통한 설계, 시공 운영의 통합 모델 실현, 또 정책 모델 확산 기반 구축 및 홍보 효과를 확대하는 형태로 지표를 잡고 있습니다. 4-2-2-3 미래형 학습 환경 조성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형 공간 재구조화 사업 추진 및 지원한다. 공간 재구조화 사업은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올해도 대상교를 선정하고 추진한다. 미래형 학교 구현을 위한 공간 재구조화 사업 대상 학교 선정하고요. 사업 대상교 사업 추진 유형 선정 및 사전 기획 관련 업무를 추진한다. 사업 적기 추진을 위한 사업관리 지원 내실화. 그래서 요때 61교, 또 25년 사업 대상교 관련해서 사전기획 추진을 좀 지원하고요. 2026년에 공간 재구조화 사업 지원체제 구축 및 확대. 올해 이제 새롭게 공모를 토대로 선정된 학교를 대상으로 현장 지원단 구성, 사업 대상교 네트워크 구축을 통해서 학교 맞춤형 컨설팅을 지원한다. 또 공감대 확산을 위한 설명회, 홍보, 교원 역량 강화 연수 등 운영하고요. 공간 재구조화 준공교 인사이트 투어맵, MAGA 진, 볼 3 제작 및 공유를 토대로 해서 아마 이런 것들이 이게 지금 온라인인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랜선 집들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처럼 직접 가보지 않더라도 이 준공교를 대상으로 해서 이런 것들을 온라인으로 개설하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마 온라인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 책자 형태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2026년 경기 우수시설학교 선정 및 시상을 통한 준공교 모델을 좀 공유하고, 학교 복합시설 공모사업 활성화 추진을 지원한다. 그래서 학교 복합시설 활성화 세부 실행계획 수립하고요. 학교 복합시설 공모사업 활성화. 그래서 이 실무협의회 운영, 특히 이게 지자체와 큰 소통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거버넌스를 좀 구축을 하고 대상별 맞춤형 연수를 실시해서 정책 이해도 또 사업 추진 역량을 강화합니다. 공모 미참여 기관 대상 방문 설명회 실시하고 학교 복합시설 필요성 인식 제고 및 참여를 유도한다. 근데 이게 이제 아무래도 이 중앙투자 심사를 좀 거쳐야 되기 때문에 지자체와 교육지원청 그리고 해당 학교와의 적극적인 협력 시스템이 아마 가장 중요할 거라는 생각이 들고, 학교 복합시설 공모사업 지원, 공모선정 기관 대상 현안사항 컨설팅, 행재정적 지원, 그래서 예를 보면 재정투자 심사, 공유재산, 예산 편성 이런 것들에 대한 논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교육지원청과 지자체 그리고 학교의 담당자들 간의 원활한 소통이 필요하다. 또 지자체 재정부담 완화를 위해서 도교육청과 도청 간 교육협력 사업을 지속 협의한다. 또 임대형 민자사업 학교 운영관리 내실화, 그래서 공간 재구조화 BTL 사업 추진 및 지원, 공간 재구조화 부분에도 BTL 사업을 좀 추진한다는 부분이고요. 임대형 민자사업 운영계획 수립 및 지원. 그래서 2029년 BTL 사업 관리 운영권 만리 대상교에 대한 관리 이행계획을 또 새롭게 수립을 해야 되고요. 공동시설 점검계획 수립 및 실시, BTL 운영관리 지원 및 정부 지급금 안정적 지원, 또 BTL 사업 업무 담당자 및 학교 관계자 역량 강화 연수, 아마 관리자가 될 것 같습니다. 학교시설 임대형 민자사업 운영관리 점검 및 컨설팅, BTL 운영 및 유지관리 상태 점검 및 컨설팅. 그래서 어쨌든 이제 BTL 사업으로 학교가 공간 재구조화 사업을 하든 아니면 BTL 사업으로 건설이 된 학교든 이런 거에 대한 관리 감독 및 유지보수에 대한 내용들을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것을 내실화 하겠다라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고교학점제 학교 공간 조성 사업 및 공간 드림 사업 추진을 지원한다. 학점제형 공간 조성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는 60교, 올해는 49교의 설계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과목 선택권을 확대하면서 학교에서 운영하고 있는 교과목 수가 많아지면서 가변형 교실 등 이 해당 교과에 맞는 교과 교실, 또 경기 의문학교에서 제공하고 있는 실시간 화상 수업을 또 제공받을 수 있는 또 온라인 수업 참여실 같은 것들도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학교 단위로 이 구성하기 위한 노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업 희망교 사전 설명회 및 사업 대상교 선정 및 추진, 역량 강화 연수 등의 운영을 통한 현장 맞춤형 지원을 한다. 또 사용자 참여 설계, 실시 설계 단계 전문가 컨설팅을 실시한다. 그래서 애초에 처음에 설계할 때는 학교 구성원의 참여를 토대로 안들을 만들고 실제로 이걸 설계를 할 때는 전문가가 나서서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를 컨설팅을 해야 되겠죠. 또 학점제형 공간 조성 1단계 도입 완료에 따라 2단계의 성장 지원 계획을 마련한다. 또 공간 드림 사업 2025년 대상 73교를 공사 추진하고 올해는 50교를 선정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업 추진 단계별 시설 사업 관리 지원하고 역량 강화 연수 등의 운영을 통해서 현장 맞춤형 지원, 또 사업 대상교 사용자 참여 설계 및 실시 설계 컨설팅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지역 예술자원과 연계한 특색 있고 창의적인 학교 갤러리, 융합교육과 부분이죠. 그래서 원화 전시 기반의 학교 갤러리 심화 모델, 이건 실제 그림을 갖다 거는 거죠. 또 디지털 전시 기반 디지털 갤러리, 이게 이제 온라인상에 제공을 하고 디지털 기기를 토대로 전시를 하는 걸 수도 있고, 학생들이 이런 온라인상에 게재된 것을 가지고 접속해서 찾아볼 수도 있는 형태, 두 가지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 또 전시, 공연, 융합 학교 갤러리 등 다양하고 창의적인 학교 갤러리를 운영한다. 예전에는 예술 공감터 뭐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했었습니다. 지역 예술자원, 예를 들면 예술대학, 미술관, 지역 예술가와 협력으로 학교 갤러리 운영하면서 지역과 학교 특색을 살린 학교 갤러리 운영을 좀 확장한다. 저희 지역에서도 지역 단위 연구회에서 학생, 학부모, 교직원의 예술 작품을 이제 뽑아가지고 선정을 해서 그거를 원화는 아니고 이렇게 배너로 제작을 해서 학교를 돌아다니면서 배너를 쭉 세워가지고 이 전시를 좀 진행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학교 안에 그런 공간을 좀 만들어서 진행을 하는 걸로 좀 보입니다. 학교 시설 개방 활성화, 이용문화 확산 및 현장 지원, 전국 최초 표준화된 절차 이용자 표준안 서식을 제공한다. 그래서 공문으로도 나왔고 경기도교육청 누리집에 들어가 보면 이게 나와 있습니다. 관리자 설명회 10회, 우수 사례 10개 지역 릴레이, 학교 시설 이용 수칙 홍보 캠페인을 좀 운영한다. 운영 지원 및 제도 개선, 개방 친화적 구조 개선 33교, 무인경비 시범 운영 28교. 아까 이제 애초에 말씀을 드렸던 이 관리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마 개방 친화적 구조 개선은 동선을 아마 분리했겠죠.
그리고 무인경비 같은 경우에는 인공지능 기반의 무인경비 시스템을 토대로 해서 해당 시간이 지났을 때 뭐 움직임이 있거나 하면 뭐 이제 연락이 가는 형태로, 또 안전사고 법무 지원 체계 마련, 또 아까도 말씀드렸었는데 이제 안전사고 발생했을 때 이게 누가 책임질 거냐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교육지원청이나 본청이 좀 지원을 하는 거죠. 한국교육시설안전원 배상책임공제 보상 범위를 100%로 확대했다. 지자체 협력 기반 확대, 지자체와 업무협약 확대를 통해서 안정적 학교시설 개방을 좀 운영한다. 정책평가를 좀 보면 학교 공간 조성과에서는 공간 재구조화 사업 추진, 요거는 현장 지원도 및 구축공간 만족도, 학교 복합시설 공모사업 지원을 통한 학교 복합시설 활성화, 이건 학교 복합시설 공모사업 추진에 대한 역량 향상도, 자, 임대형 민자사업 학교 운영관리 내실화, 실태 점검률 및 운영관리 수준에 대한 향상, 공간 드림사업 추진 지원, 계획 이행률 및 수요자 만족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융합교육과에서는 이제 학교 갤러리 운영인데 특색 있는 학교 갤러리 운영 성과와 만족도를, 재무관리과의 학교시설 개방 활성화에서는 관리 인력 부재 및 지역주민 이용 편의성 도모를 위한 무인경비 활용 등 개방 인프라 구축 관련된 지표가 담겨 있습니다. 현안 중심으로 평가 지표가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좀 올해 좀 길긴 길었습니다. 두 달에 걸쳐서 경기교육 주요 업무계획 부분을 모두 살펴보았고, 마지막 미래교육 공간 최적화 부분에서는 학교 규모의 적정화 추진, 그래서 여기에서는 과밀학급, 또 소규모 학교에 대한 적정 규모 육성과 관련된 내용이 좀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신축 학교를 토대로 학령기 인구 감소나 학급수 변동성에 맞춰서 이 핵심 시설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그리고 부가적인 이 공간에 대한 구성은 모듈형 유닛으로 건설을 해서 나중에 혹시 학급수가 줄었을 때는 해당 모듈형 유닛을 빼서 재활용함으로써 학교 공간도 확보가 되고 또 이 건축비를 낭비하지 않게끔 이렇게 지원하는 형태의 이 경기 미래형 하이브리드 신축 학교를 운영할 거다. 그리고 미래형 학습 환경 조성 부분에서는 공간 재구조 사업, 특히 이제 이 고교학점제 운영과 관련된 부분에 대한 지원, 그리고 공간 드림 사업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지원이 있었고요. 또 학교 복합시설 공모사업과 관련돼서 활성화될 수 있도록 지자체와 적극적인 소통을 하고 안내와 홍보를 강화하는 부분이 담겨 있었습니다. 또 융합교육과의 학교 갤러리를 토대로 심리, 정서적인 부분에 대한 발달을 또 지원을 하고요.
지자체의 적극적인 요구에 의해서 학교시설 개발 활성화를 위한 재무관리과의 노력 부분들도 담겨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학교 중심의 공교육 확대를 지원하는 행정의 마지막 추진 내용인 미래교육 공간 최적화 부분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아마 이제 주요 부서의 정책 추진 기본 계획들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마 경기교육 주요 업무 계획을 토대로 기본적인 이해를 쌓았기 때문에 이 주요 부서의 정책 추진 기본 계획을 살펴보면 이해가 조금 더 빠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선생님들 감사드리고요. 안전운전하시고 평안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